사회적으로 성폭력에 대한 단호한 대응이 요구되는 가운데 예장통합총회가 교회 내 성폭력에 대한 대응 방안을 내놨습니다. 감리교 감독회장 선거가 무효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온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아직도 혼란을 겪고 있는 감리교단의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복음주의권 중견교회 목회자들로 구성된 한국복음주의협의회가 지난달에 새로운 집행부를 구성했습니다. 파워인터뷰에서는 이정익 신임 회장을 만나 복음주의가 나아갈 방향과 계획을 들어봤습니다. 광고 매체들을 통해서 쉬운 언어로 복음을 전해온 사단법인 복음의 전함이 전 세계를 다니며 광고를 통한 선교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요즘 이른바 미투 운동이 이어지면서 사회적으로 성폭력에 대한 강력한 대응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예장통합총회가 교회 내 성폭력에 대해 피해자 중심의 대응, 사법처리 우선이라는 교단 차원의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예장통합총회 소속 목회자의 성추행 사실이 한 인터넷 언론을 통해서 보도된 가운데 통합총회가 교회 내 성폭력에 대한 총회의 대응 방안을 내놨습니다. 통합총회 임원회는 교회 내 성폭력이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경찰에 신고해 성폭력 특별법 등 사회법적 절차에 따라 우선 처리한다는 방침을 정했습니다. 특히 가해자가 목회자일 경우 성폭력 사건을 노회에 알려 가해 목회자에 대한 신변 조치를 한다는 방침입니다. 통합총회는 성폭력 사건의 피해자 보호를 대책의 기준으로 삼을 것이라면서 전문 상담 등 피해자 지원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통합총회 임원회는 이 같은 성폭력 대응 입장을 정하고 조만간 세부 매뉴얼을 만들어 다음 임원회를 거쳐 우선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통합총회는 부산에서 상담 사역을 하는 교단 소속 목회자의 여성 청년 세 명 성추행 사건이 알려지자 피해자들과 접촉해 총회 차원에서 모든 도움을 제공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피해자들은 가해 목회자에 대해 경찰에 고소하는 등 사법 처리를 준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감리교 감독회장 선거가 무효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온 지 한 달이 지났지만 감리교단은 여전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교단 정상화를 위해 재선거가 실시될 것이란 관측이 제기됐었지만 교단이 항소를 제기하면서 사태가 장기화될 것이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경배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에 실시된 감독회장 선거에 대해 법원이 선거 무효 판결을 내린 지 한 달이 지났지만 감리교단의 미래는 여전히 예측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법원 판결 이후 감리교단 안팎에서는 리더십 공백 사태를 최소화하기 위해 교단법에 따라 빠른 시일 안에 재선거가 진행될 것이란 관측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감리교 본부는 이달 초 소송 대리인을 통해 서울고등법원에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특히 전명구 감독회장과 당시 선거관리위원장이던 문모 목사가 항소심에 보조 참가를 신청하면서 이번 사태가 장기화될 것이란 전망을 낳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명구 감독회장을 상대로 제기된 두 건의 직무정지 가처분 소송의 판결이 예상과 달리 지연되면서 감리교 사태에 또 다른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전명구 목사를 감독회장으로 선출한 선거가 무효라는 판결이 나왔지만 감독회장의 직무는 유지되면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것입니다. 감리교단의 혼란스러운 상황은 지난 십이일에 열린 총회 실행부위원회에서도 엿보였습니다. 총회 실행부위원회는 교단의 정책을 논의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동안 외부에 공개됐지만 이번 회의는 비공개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회의에선 감독회장 선거 무효 판결과 관련해 항소한 이유를 설명하고 교단 내에서 논란이 돼온 백만 전도운동본부 감사에 대한 내용 등이 논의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감리교 교단지인 기독교 타임즈 기자들은 선거 무효 판결 이후 언론 탄압이 자행되고 있다며 잇따라 성명서를 발표하는 등 경영진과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
복음주의권 중견교회 목회자들로 구성된 한국복음주의협의회는 매월 한 차례씩 교계와 사회적인 이슈를 선정해 한국교회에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곤 했는데요. 이런 복음주의협의회가 지난달에 새로운 집행부를 구성했습니다. 오늘 파워인터뷰에서는 이정익 신임 회장을 만나 복음주의가 나아갈 방향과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봤습니다. 박성석 기자입니다.
예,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아, 목사님께서는 지난달 열린 한국복음주의협의회 총회에서 이 년 임기 회장에 선출되셨는데요. 늦었지만 축하드리고요. 우선 복음주의협의회가 어떤 단체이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팔십 년대 초에 한국교회 미래를 염려하던 에, 원로 그룹 목회자들이 한국 기독교를 위해서 누군가가 길잡이가 되어 주어야 되겠다 하는 염려와 기대를 가지고 팔십일 년 오월 달에 시작된 것이 한국복음주의협의회의 시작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복음주의 하면 사회적인 문제는 관심이 없고 국내 교회 문제에만 관심을 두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이 생각하시는 복음주의란 어떤 모습입니까?
아, 복음은 어, 어떤 면에서 다루기에 따라서 좁기도 하고 또 다루기에 따라 굉장히 넓은데 복음주의 해버리니까 테두리가 생기고 울타리가 생겨서 개념이 좀 좁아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근데 사실은 복음 뭐 이 세계는 넓잖아요. 포괄적으로 보면은 안 미치는 곳이 없을 만큼 넓기 때문에 운용에 따라서 개념이 달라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조금 좁은 의미에서 주제들을 다뤘는데 이제부터는 좀 넓게 포괄적으로 교계, 사회, 문화적인 면까지 다뤄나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에게 이 주제들을 많이 추천해 주도록 의뢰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또 복음주의 하면은 곧 보수주의라는 또 등식이 성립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젊은 층에게는 특히 복음주의가 매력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런 지적들에 대해서 혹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요?
지금까지 그런 느낌을 갖게 했습니다. 네. 보수주의는 이제 변화가 조금 느리고요. 변화하려고 하는 추진이 좀 소극적입니다. 근데 복음주의는 사실은 보수주의하고 좀 다르죠. 복음은 상당히 급진적일 수 있고 또 운영자에 따라서 보수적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복음 그 자체는 확산을 의미하고 또 폭발을 의미하고 누룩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조금 적극적으로 복음주의를 운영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도 폭넓게 성경적인 관점에서 기독교적인 해석을 내려주고 방향을 제시하는 게 복음주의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 한국교회 복음주의 나갈 방향은 어떤 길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복음주의의 근본이 초점이 성경으로부터 시작이 돼야 되고요. 복음주의의 핵심이 성경의 명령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하나님의 의를 세상에 심어주자 하는 뜻에서 이걸 실현하기 위해서 복음주의 협의회가 발생이 됐습니다. 근데 그동안에 복음 확산에 대한 그 방안보다는 현재 우리 신앙적인 어떤 내재적 신앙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좁게 의미가 자리매김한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는 복음주의 협의회가 갖는 본연의 의미, 그거는 이제 세상에 하나님의 의를 심어야 된다는 명령이기 때문에 그 명령을 따르고 이루려고 하는 의지가 발휘만 된다면 훨씬 더 광범위하고 적극적인 문제들을 다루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특히 보수권의 연합운동은 심각하게 분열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 복음주의권도 이에 대한 책임이 없지는 않을 텐데요. 목사님 보실 때 한국교회 보수권의 연합운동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지금 한국교회 연합기구가 한국교회가 위임한 공적인 단체의 성격을 많이 이탈했습니다. 한국교회 전체를 염려하기보다는 어떤 면에 자리에 너무 연연한다는 감을 씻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가 또 그렇고요. 그것 때문에 또 갈라졌고 분열했고요. 이제는 본연의 자리를 돌아가야지 자리에 연연하게 되면 하나도 문제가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한국교회를 염려하고 지금 닥치고 있는 한국교회의 여러 가지 어두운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것들이 선교의 장애로 나타나기도 하고 이런 문제를 빨리 직시를 해야 문제 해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아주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복음주의 협의회가 아마도 이런 문제까지 접근해 가야 하지 않을까 지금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남자 천 미터 경기에서 동메달을 획득한 서이라 선수가 남은 오백 미터와 오천 미터 계주에서 승패를 떠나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이라 선수는 오늘 오전 열한 시 강릉선수촌 종교관에서 열린 수요예배에 참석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겠다며 남은 경기에 대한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어 승패를 떠나 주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경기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릉선수촌 종교관 수요예배에는 진천 선수촌교회 지도목사인 박철승 목사, 윤덕신 목사, 여의도 순복음교회 체육교구 황승택 전도사가 참석해 서이라 선수를 비롯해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의 선전을 기도했습니다. 대중들이 쉽게 접하는 광고 매체들을 통해 쉬운 언어로 복음을 전해온 사단법인 복음의 전함이 그동안 진행해온 육 대주 광고 선교 캠페인의 다음 행선지로 유럽을 택했습니다. 오는 삼월부터 독일 프랑크푸르트를 중심으로 광고 선교 캠페인을 벌이는 한편 국내에서도 대대적인 선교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이비나 리포터가 보도합니다.
사랑한다면 눈을 감아보세요. 사단법인 복음의 전함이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국내 일간지와 버스 정류장 등에 게재했던 복음 광고의 한 문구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설립된 복음의 전함은 비기독교인들에게 대중매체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목표로 국내외 광고 선교와 집회, 거리 전도 등을 진행하는 선교단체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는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를 시작으로 태국과 호주, 뉴질랜드에서 육 대주 광고 선교 캠페인을 진행해왔습니다. 오는 삼월부터는 유럽 대륙 선교를 목표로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복음 광고에 나섭니다.
프랑크푸르트 중앙역에서 일단 어, 다양한 복음 광고들이 게첨이 되고, 특별히 부활절을 앞둔 삼월 삼십일일 마지막 토요일에는 유럽의 약 이십여 개국, 약 백여 개 교회에서 같은 어, 전도지를 통해서 각자 지역에서 동시에 거리 전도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복음의 전함은 국내 전도에도 앞장선다는 계획입니다. 그동안 진행해왔던 매체 광고와 전도 콘텐츠 보급, 전도지 지원 등의 사역에서 더 나아가 전국 여섯 개 도의 중심 도시에서 대규모 전도 캠페인을 벌입니다. 오는 오월 부산역 광장에서 시작되는 이번 캠페인은 전라권과 충청권 등의 순으로 바통을 이어가며 지역교회와 연합해 교회 외벽 현수막 광고와 거리 전도 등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갈수록 전도하기 어려워진 이 시대에 교회들이 연합해서 전도를 함께 함으로써 전도의 동력을 제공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되도록 기도하고 있고요. 경상도 부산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전도하는 그 시발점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전함은 오는 삼월 진행하는 군선교 캠페인을 시작으로 세대별 맞춤 전도에도 주력할 계획입니다. CBS 뉴스 이빛나입니다.
총신대학교 사유화 논란으로 신학대학원생들이 학업과 졸업을 거부하며 학교를 점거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 소속 교단장이 이례적으로 학생들의 투쟁을 지지하는 입장을 밝혀 주목됩니다. 예장합동총회 전계헌 총회장은 어제 총신 사태, 지금 결단해야 모두 이깁니다 라는 제목의 목회서신에서 안타깝고 죄송스러운 마음 그지없지만 학생들의 수업 거부를 반대할 수 없다며 탐욕으로 찬탈한 총신이 총회의 편에 서도록 온몸으로 막고 있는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전 총회장은 총신대 정관은 이천십칠 년 구월 십오일 이전으로 원상 복구돼야 하고 재단 이사와 총장은 총회 현장에서 선출돼야 한다면서 삼월 새학기 수업이 정상화할 수 있는 조치를 즉시 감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신대원 비상대책위원회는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사당 캠퍼스 본관 전산실을 점거한 데 이어 지난 십구일에는 학교 서버 접속을 차단해 등록금 납부와 수강 신청 등 총신대 학사 행정이 마비된 상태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지역 소식입니다. 사회복지법인 기독교 봉사회 이사장 이취임 예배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삼십구 대 이사장인 구세군 김남선 사관이 이임하고 사십 대 이사장으로 증촌감리교회 담임 목사이자 목원대학교회 이사장이신 박영태 감독이 추대됐습니다.
대전 지역을 넘어서 민족과 세계를 위해 더 귀하고 크게 쓰임받는 연합봉사회가 되는 것이 저와 우리 이사들과 임직원들의 꿈입니다.
기독교연합봉사회는 천구백사십구 년 예장통합총회와 기독교 대한감리회, 한국기독교장로회, 한국구세군 등 네 교단 연합으로 창립해 아동과 장애인 복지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시행된 종교인 소득 과세와 관련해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와 대구지방국세청이 공동으로 종교인 소득과세 지침 설명회를 열고 종교인 소득 신고 체계와 종교단체 원천 징수 방법, 홈택스를 이용한 원천세, 지급 명세서 신고 방법 등을 설명했습니다. 이날 교육에는 대구교계 목회자와 회계 실무자 수백 명이 참석하는 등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 밤 중부지방에서 눈이 시작돼 모레 아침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눈이 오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 도에서 영하 일 도, 낮 최고기온은 영상 오 도에서 구 도로 예상됩니다. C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